저희 지금 델타에 왔습니다. 인도 사람들이 정말 많이 사는 도시예요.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인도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.
인도.
이 식당 이름이 뭐냐면, 자, 뒤에 보이시나요?
네!
Tandoori Flame. 4년 전쯤 생긴 데예요. 한번 와야겠다 생각했는데 그때 마침 코로나가 터진 거지. 그래서 2년 동안 어쩔 수 없이 못 오다가 드디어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. 항상 이 길을 자주 이제 지나가게 되는데 지나갈 때마다 보면은 인도 사람들이 바글바글 줄 서서 먹어요. 그래서 와, 정말 맛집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정말 항상 오고 싶던 곳입니다.
여기 구글 평점 몇인 줄 알아? 4.1인가? 하여튼 그런데 리뷰가 11,000개가 넘어. 근데 한국 사람들도 여기 다녀오신 분들 강추한다는 사람도 많더라고. 아, 그리고 여기가 북미에서 가장 큰.
동부에 두 개가 있고 BC주 전역 통틀어서 여기가 유일합니다. 여기가 인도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여기에 위치한 것 같아요. 근데 캐나다 전역 따지면 그러니까 세 군데밖에 없는 거죠. 근데 오늘은 보시다시피 대기줄이 없습니다. 주말에 사람들이 엄청 많다고 그래서 주말을 피해서 왔어요.
우와. Namaste. Namaste.
자, 인도 느낌 물씬 풍기죠. We made a reservation for two at 1:30.
You guys been here before or first time here?
It's first time.
First time. Sugarcane 주스 이거 그거잖아.
맞아. 나 sugarcane 먹어보고 싶어.
망고라시 먹으려고 그랬는데.
아, 라시도 맛있지. 음료 중에 아는 거라고는 라시밖에 없어. 요리 중에는 탄두리, 그리고 버터치킨, 난, 이게 다야. <laughs> 자기는 더 아는 거 있어?
인도 치즈 파니르, 그 다음에 마살라, 사모사, 도사.
달라. 이거 긴 거 뭐지? 나보다 많이 아네?
망고 시나몬 라시가 9불. 자기가 먹고 싶던.
Sugarcane 10불. Sugarcane을 주문했고요. 여기 바에서 만드나 봐요. 근데 저희가 만드는 거 좀 보고 싶다고 하니까 지금 안내를 해줬습니다.
<laughs>
오, these are sugarcane, right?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와,
아, 여기 나오는구나, 집이.
꾹꾹 눌러 짜주고 있어. 세 개를 넣네. 와. 오, thank you. 너무 궁금해서 한번 먹어봐야겠어. 우와, 진짜 대박이다.
이거 100% real sugarcane이잖아.
대박이 뭔지 알아? 진짜 맛있어. 달달해. 근데 되게 MSG 달달한 게 아니라 정말 천연의 단맛? 끝맛이 완전 깔끔해. 딱 마시고 나면은 찝찝함이 없어.
뒤에 뭐 한다?
와, 오케이, thank you.
아, 망고라시도 여기서 만드는 거구나.
아니야, 이거는 진짜 이것도 맛있거든? 이게 대박이야. TGI 아웃백.
아웃백.
고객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가서 해주고 싶다. <laughs> 대박이지? 너무 맛있지? 이거 to go하고 싶지? 그냥 이거 따로 사 먹어도 먹고 싶지? 커피 같은 거 먹을 필요가 없어. 이걸 먹어야 돼.
조용히 해봐. 나도 말 좀 하자. <laughs> 이게 베트남에서 먹은 게 맛있었던 게 아니네?
<laughs> 제발. 와, 이거 진짜 대박이야. 색깔은 진짜 약간 비호감이거든. <laughs> 내가 먹었던 달달한 음료 중에 최고. 와, 돈이 하나도 안 아깝다.
너무 맛있다.
라씨보다 오늘은 이 sugarcane이 진짜 대박이야. 아,
혹시 아니 사탕수수에 그거 뭐 설탕에 재놓거나 이런 거 아니야?
이거 only 이것만 들어갔댔어. 나 이제 너무 배고파졌어. 이거 먹으니까 입맛이 갑자기 훅 올라와.
와.
그래서 나 지금 음식 좀 퍼러 갔다 올게.
나 근데 라시 진짜 좋아하거든. 이 시큼한 망고 맛. 이것도 좋아.
아, 나 간다. 오. <laughs>
한번 쭉 둘러볼게요. 여기 샐러드, 채소,
우와, 어디 갔어? 자기 일로 와봐.
과일, 뭐 있어?
이걸 찍어야 된다고 빨리.
뭐 있어?
오.
나 이렇게 가까이에서 난 굽는 거 처음 봐.
나도. 구운 거를 꿀 바른다고 바른다. 와, 이거 가져가야 돼.
나왔어, 나왔어.
이거 가져야 돼. 이건 진짜 예술이다.
저쪽이 좀 메인 같아.
버터 치킨 조금씩 다 먹어보자. 이거 빨간 게 lamb이야. 여기다 그냥 쌀밥 있네. 이거잖아, 이거.
이전에 다른 이제 인도 레스토랑에서 그 초록색 커리를 먹은 적이 있어요. 근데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. 이거 맞아, 팔락, 팔락.
팔락파니라. 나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은데.
이거 빨간 게 탄두리지?
탄두리인데 바로 나와가지고. 처음엔 버터 치킨 익숙한 맛. 치킨.
치킨살이 되게 부드럽게 찢어진다.
이게 버터 치킨이잖아. 맛있네.
뭐 왜 이렇게 부드러워? 와, 버터치킨 대박이다.
인도의 굽네 치킨.
탄두리도 괜찮다. 난 램 그렇게 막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?
램은 향 좀 있어. 그 다음에 이거는 치킨. 짜다. 맵고 향이 되게 강해.
이거 플레인이라서 그냥 무난한 것 같아.
난 갈릭 난 먹고 싶어.
인도만의 그 향신료 맛이 난다. 약간 익숙하지 않은 맛. 뭔지 알지?
아, 나 손가락 빨아먹었다. 괜찮아, 내 손가락이니까.
짭조름하네. 근데 지금 퍼온 거 전반적으로 다 먹을만한 것 같아. 버터치킨은 진짜 맛있고 나머지 그냥 무난하게 먹을 만한.
나는 소스에 이렇게 쭉 발라서. 기안84랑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란 프로그램이 하잖아. 얘는 여행 예능 시즌 1도 봤고 시즌 2 이번에 지금 인도 여행을 하고 있단 말이야.
어, 맞아, 맞아. 인도 너무 재밌어, 인도 편.
기안84가 딱 인도 도착하자마자 저녁을 먹으러 갔는데 진짜 그냥 손으로 이렇게 먹는. 나도 인도 가서 한번 이렇게 손으로 먹어보고 싶네?
밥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손으로 조물조물조물조물 모아.
그러니까
근데 난 그런 기안이 좋더라. 나 지금 팔락파니르랑 사모사 먹을 거야.
난 젊었을 때 진짜 뷔페 가면 진짜 최대한 많이 먹자 이 주의였거든. 근데 나이 먹으니까 좀 이제 적당히 딱 맛있는 것만 먹자. 양보다 질이다. 맛은 한 번씩 다 보고 맛있는 거 위주로 이제 먹자. 이걸로 좀 바뀌었지.
<gasps> 그 맛을 다 보면 배부르지.
안 먹어보고 맛있는지 어떻게 알아. 특히 여기는 인도 뷔페잖아.
나 간다. Do you have a samosa? No, we don't have samosa. How about dosa? Dosa is 아,
아, 이게 도사야? 근데 생각보다 종류가 엄청 많진 않네. 오로지 그냥 다 인도 음식만 나서 그런가 보다. 한국은 막 뭐 서양, 일식, 한식, 중식 다 있잖아.
아, 맞네.
막 인도 음식 총집합이라고 보면 되겠네, 여기가.
네.
Is that a potato? Yellow one? 오.
통으로 이렇게 맛이. Thank you. 이런 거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, 이제?
나 fish pakora 먹을래. 파니어 미카? 어? 두부같이 생겼는데? 난 버터치킨 더 먹어야 되겠어. 나 이거 먹어봐야 되지?
여긴 고기가 거의 치킨 위주잖아. 치킨 먹고 싶을 때 오면 좋을 것 같아.
이거 뭐라 그랬지, 자기야?
팔락 파니르. 파니르가 치즈야.
비주얼은 진짜 너무 맛없어 보이잖아. 근데 먹어봤는데 맛이, 오, 너무 맛있는 거야.
얘 가게마다 만드는 게 달라서 그래. 한동안 커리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 옛날에도 이게 조개구이가 너무 먹고 싶어. 그날 먹으면 한 1년은 안 먹어. <laughs>
오래가네, 한 번 먹으면.
되게 먹고 싶은데 막상 먹고 나면 안 먹고 싶어.
얼마나 먹었길래? 한 10인분 먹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많이 안, 아니야.
조개 이만큼 사갖고 먹은 거 아니야?
근데 솔직히 버터치킨만 먹으러 와도 뽕 뺄 것 같아. 버터치킨이랑 탄두리, 난, 아이스크림, 디저트 이것만 먹어도 뽕 빼지.
아, 왜 먹으면 먹을수록 입맛이 떨어지는 거 같지?
<laughs>
어떤 백인 유튜버가 너무 맛있게 먹던데.
여기 사람들이 제일 많이 만들어 먹는 거 나도 만들어 볼게.
어,
이 저 동글동글한 거 있잖아. 자기도 먹어볼 거지?
당연하지. 아, 옆에.
어? 빵꾸를 내.
이거 인도 국민 음식인가?
근데 양파를 좀 넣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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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흘렸어. Sweet and sour.
Sweet and sour water인데?
이거를 찍어 먹던데? 저거는 spicy한 거랬어. 이거 맛있겠다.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지?
아, all contain nuts.
얘 알러지 때문에 꼭 기재 표기해야 돼. 애기들이 있어서.
코코넛 쿠키.
Sorry. 이거 뜯으면 돈 내는 거라고.
이거 물병?
이거 에비앙이잖아. 에비앙.
아,
나 아까 이거 진짜 딸 뻔했어, 솔직히.
나 접시가 왜 이렇게 작나 했더니 디저트 접시에 퍼버렸네. 근데 디저트를 왜 벌써 펐어?
나 지금 먹고 싶어. 이거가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, 이거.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 먹었어. 봐봐, 아. 어때?
맛 괜찮네. 이거 고수지?
응.
cilantro 왜 이렇게 많이 올렸어?
맛있잖아.
맛있네?
응. 하나 더 먹어.
나초.
나초? 아니야.
나초랑 똑같네, 맛이.
안 똑같아.
식감도 똑같고. 그냥 생긴 모양만 다른 거야.
아. 나초에 들어가는 소스랑 완전 다른데?
다르긴 한데 나초 느낌이야.
호박죽처럼 생겼는데 이게 과일이래. 라시 안 시켜도 돼. 라시보다 더 맛있어. <laughs> 진짜. 그지?
순간 뭔가 호박즙 느낌도 났는데 맛이 다르네?
달달. 이건 뭐지?
응? 이거 무슨 맛이야?
이거는 약간,
맛있다.
이것도 약간 한국에서 뭔가 맛이 비슷한데?
생긴 건 딱 쌀죽이네, 쌀죽.
<laughs>
어? 익숙하지 않은 맛인데 맛있네.
한 거를 약간 차가운 죽같이럼 만든 거.
야, 버터치킨으로 배를 채워야 되겠다, 일단.
내가 느낀 건데 다음번에 여기로 오면 평일 점심시간에 오되 음료는 cane sugar 하나만 시키고 버터치킨에 난 하나, 그다음 탄두리 치킨 후식으로 이거랑 이거 과일 이거 이렇게 먹으면은 충분해. 이거는 코코넛 쿠키입니다. 나는 디저트를 먹는 <laughs> 자기는 밥을 식사를 하는.
적당히 먹어, 자기.
아우, 먹을 때 뭐라 하지 마 좀. 나 별로 안 먹었어. 치킨 한 마리도 안 먹었다 지금. 인도에서 핫한 노래인가? Korean pop song은 K-pop이잖아. 인도 팝송은 I-pop인가?
<laughs> 아메리카는 A-pop이냐?
근데 Japanese pop, J-pop이라고 부르잖아.
또 먹을 거지?
음식을 먹고 나서 요거 한 모금으로 입맛을 다시 재부팅해야 돼. <laughs> Onion ring 있어. French fry 있고.
onion ring이 아니.
이건 뭐야?
알로띠끼.
Aloo tikki? 오, 한국의 동그란 땡처럼 생겼다.
그러네.
그래, 여기가 익숙해졌어, 이 장소가. 처음에 들어왔을 땐 좀 뭔가 생소했는데.
그럼 먹으면 와, 여기 위에 예쁘다.
그러니까 이제 음식에서 이제 이런 게 보이네.
와, 이런 것도.
<laughs> 이제 배가 좀 찼다는 의미야.
이것도 너무 귀엽다. 도시락 이거잖아. 과일이 다 나갔네.
점심시간 이제 끝날 때 돼서 과일 안 채워놓나? 저 안에도 정리하는 느낌인데?
우와, 물이 나오네? 저 벽에서.
오,
이것도 되게 유명해.
하나씩 먹어보자. 자, 브로콜리 좀 먹어.
안 먹어, 안 먹어. 이건 corn soup인데
냄새 맡으면 알아. 어, 달다. 오이 좀 먹을까? Tomato, cantaloupe.
밥 먹기 전에 샐러드를 먹어야지. 밥 다 먹고 <laughs> 샐러드를 먹어.
난 이게 디저트야. 이거 안 궁금해?
그거 궁금하긴 하다.
뭐야, 묵같이 생겼어. 뭐 페따라고 써있는데 더 먹을 거 없나?
없어.
탄두리나 하나 더 먹을까? 몇 접시째지? 어? 자, 이거 안 먹어봤지? 맛없어, 먹지 마.
<laughs> 이거 겁나 달아. 이거 설탕에 절인 거야, 완전.
아,
설탕물 나오지. <laughs> 튀긴 거를 설탕에 절인 걸까?
따뜻한 약과. 맛있어.
<laughs> 맛있어? 아우, 너무 달다. 물렁물렁한 약간. 여러분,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. Fruit custard.
와, 이것도 엄청 달아. 좀만 먹어.
달아, 달아.
아, 왜 혀만 갖다 대고 먹질 않아?
<laughs>
아, 식감을 느껴봐. 약간 아삭아삭해.
과일을 설탕에 절였네.
과일이야, 이게?
제 흥서방은 샐러드랑 밥을 같이 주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집에서도 밥 먹고 샐러드를 먹어.
난 순서 같은 거 상관하지 않아.
아니, 내가 샐러드를 먼저 주잖아? 샐러드 <laughs> 이렇게 치워놔. 그리고 메인 메뉴 연락 먹어. 아, 배부르다. 이러고 <laughs> 이제 샐러드 갖고 와서 샐러드 먹어. 아, 제가 어저께 거의 밤을 새다시피 <laughs> 했는데 저녁도 안 먹고 10시간을 한 번 일어났나?
완전 스트레이트로 진짜 한 10시간 일했지, 앉아서.
진짜 일어나지도 않고 계속 앉아있었어. 진짜 엉덩이가 너무 나중에 아플 정도.
무슨 워커홀릭처럼.
<laughs> 내가 이런 집중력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어제 알았어. 몰라, 어떤 열정이 막 불타올랐나 봐. 아침에 또 7시에 일어나지는 거야. 그러니까 막 몸이 붕 떠 있는 것 같아.
난 솔직히 얘기하면 누가 여기 맛있냐고 물어보면 적극 추천은 못할 것 같아.
아니, 난 먹어볼 만하다고 생각했는데.
한 번은 가볼 만해. 난 이 정도?
요즘 쌀국수도 막 15, 16불 막 비싼데 18불 막 이러잖아. 근데 여기 평일 런치에 오면 22점 몇 불이잖아. 그러면 그 22불로 여러 가지 먹어보면 좋지.
그렇게 따지면 가성비는 좋네.
몸이 붕 뜬 기분이야 지금. 근데 또 배까지 부르잖아.
거기에 몽롱한 인도 음악 나오고 막.
우리 여기서 한번 오랜만에 찍었어.
응?
셀카 좀 찍어보자. <laughs> 지금 앞으로 와.
<laughs>
하나, 둘, 셋.
오, 신나는데? 아가씨? 어디서 왔어요?
<laughs>
인도 음식 좋아해요?
순간 설레네. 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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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.
근데 기대했던 것보다 음식 종류가 많지 않아.
자기도 왼쪽. 쟤도 춤춘다. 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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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.